얘들아, 나랑 사귈래?
짜리밍.
싫어. 어, 너, 너네도 싫다고? 다행이다. 이거 왜 이렇게 간신이 많아, 얘들아? 나 이거 간신 좀 심해지면은 좀 무서울 것 같아. 내가 간신 좀 없애볼까, 얘들아? 지금 간신이 너무 많아 보여서 간신 좀 없앨게요. 어, 어떻게 없애지? 음. 아니, 왜 그래? 너네 이상해.
우리의 아이돌 진자림 너무 이뻐. 후쿠.
아, 너네 진짜 이상해. 너네 단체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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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줘.
딱 까놓고 말해보자. 트수들이 충신이면 좋겠어?
낯설다 이 방송.
간신이면 좋겠어?
야, 충신이면 좋겠어. 너무 낯설어. 그래, 낯설어. 처음부터 누나 이뻐요 이랬으면 내가 그래 그래 이러겠지만, 아니, 너네 처음부터 이러지 않았잖아.
역시 트요정님 캐막대에도 졸귀해요. 유후 오늘도 일일 일회 십덕.
아, 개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간신은 나라를 망하게 한다니까요. 아, 진짜로.
아, 저 때는 너네 장난인 줄 알았어.
그러면 안 돼요. 아, 요새 참, 요새 간신이 많아서, 아, 좀 걱정이 돼.
아니, 저 때까지는 너네가 컨셉인 줄 알았어, 얘들아.
참, 진짜. 근데 진짜 정권이 바뀌었어.
근데 이제 보니까 컨셉이 아닌 것 같아. 진짜 미친 것 같아, 너네.
충신인 거 티내면 간신들이 다구리 까요. 싱유유.
야, 이 간신들아. 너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왜 친구들끼리 싸워. 있잖아.
자림님 기억나세요? 자림님은 조각상인 척해서 나만 잡혀갔잖아요.
얘들아, 그런 주접 댓글은 도대체 어디서 받아온 거야, 너네?
김환자요. 귀여운 만두 진자림.
자림님, 자림님을 볼 때마다 벽을 너무 느낍니다.
팬들이 고장난 팔콘 클럽 신들이 폭주하고 있구나.
완벽.
어,
또 별로, 하는 행동도 별로, 방 별로인데 그래서 그 별이 어딨죠.
자림님 큰일 났어요. 허쉬 초콜릿 망했대요. 자림님이 너무 달달해서.
어, 어디 이상해, 너네.
뭐가 이상해. 우린 원래 이랬어. 요즘 얌전해진 것뿐이야.
에이씨, 왜 저래.
아니 우리가 이상한 게 아니라 누나가 이상한 거지. 누나가 이상할 정도로 이쁜 거잖아.
어떻게 하면 너네 다시 돌아올 거야?
아, 자꾸 생각나서 공부가 안 되잖아.
아, 리미트.
자림님 자림님 치과에서 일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자림님 보면 입이 안 다물어져서.
신의 차이는 표현의 차이일 뿐이에요.
누나는 베릴륨 위, 그 메이유, 티타늄 T으로 가득 차있어 full beautiful.
다들 솔직해졌습니다. 어디 아프냐고요? 자림님 미모에 앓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세요. 아프세요, 많이.
자림 누나 하늘에서 내려온 거 자발적으로 내려온 거야? 아니면 다른 천사들이 누나 외모 질투해서 쫓아낸 거야?
넌 이제 내 방에서 쫓겨날 거야.
자림님 자림님 계란 한 판 살 때 스물아홉 개라면서요.
하자.
간신히 많이.
자림님 미모에 한계란 없어서.
계란 한 판 사면은 한 개가 없는데 그 이유가 내 미모에 한 계란 없어서. 진자림 넌 감사합니다.
너 정말
너네 진짜 이상해. 간신히 많으면 나라가 망한다고. 네?
나 진자림 방송 보고 있는 거 맞지?
내 말이.
엄마 얘들 이상해 유유.
나도 내 방송하고 있는 거 맞지 지금?
안녕하세요. 저 오늘 처음 왔는데 원래 이런 곳인가요?
아니라고요. 그만하면 안 될까? 네이버에 주접 댓글 그만 검색해. 그거 너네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 아닌 거 다 알아. 지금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자림님이 이거 하면은 씹은 표정을 오지게 하겠지? 자림님 이거 도네해줘야겠다. 이러면서 너네 지금 네이버에 주접 댓글 추천 뭐 이러면서 지금 검색해서 도네하고 있잖아. 너네 그만해.
얘들아, 이 정도면 충신 아니야.
그러니까 관심도 너무 심하니까 그냥 놀리는 거 같네. 너네 솔직히 지금 나 놀리는 거 아니야?